라쿠우니らくらくウーロン先生の日本語教室。
선생님, 히라가나랑 가타카나는 외웠는데 아, 문자는 못 외우겠어요. 어떡해요?
괜찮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삼 개월 안에 일본어로 말할 수 있다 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 준비 단계입니다.
근데 갑자기 문법을 배워도 될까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문법 공부를 열심히 할 건데요. 여지껏 배운 문자 발음도 계속 복습하면서 익숙해지도록 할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기초 문법 이제부터 시작!
皆さん, こんにちは. 오늘은요, 문법 연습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삼 개월 동안 나는 일본어 초급을 마스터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저를 전적으로 믿고 따라오셔야 합니다. 철저하게 문법 연습을 끝낸 후에는요, 일본어로 어떠한 과제를 수행하는 형식의 여러 가지 회화를 연습하는 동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명사부터 시작해 볼까요? 학교, 고양이, 나, 너, 그, 그녀, 이것, 저기. 자, 모두 다 명사인데요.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그렇죠? 어떠한 것의 명칭, 이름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최소 이 시간에 배운 단어들은 모두 다 뽀개버릴 거야 하는 마음으로 가실 건데요. 그림과 함께 일본어 글자와 뜻을 확인하고 다 암기한 후에 그림만 보고 잘 외웠는지 어떤지를 스스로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学校、猫、犬、本、学生、先生、駅、雨、メガネ、車、地震、ビール、ラーメン。
니혼, 사람이라는 뜻의 진을 붙이면 니혼진, 무슨 무슨 언어라는 의미의 고를 붙이면 니혼고, 칸코쿠, 나, 너, 그, 그녀처럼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나 이거, 그거, 저거, 여기, 거기, 저기처럼 어떤 것을 지시하는 말도 명사에 속합니다. 먼저 와타시, 나 라는 단어는요. 남성들의 경우 보쿠, 오레와 같은 말로 자기 자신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와타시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무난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너, 당신을 가리키는 단어인 아나타, 키미, 오마에 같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말들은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사용하기 어려운 말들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김상, 나카무라상처럼 성이나 이름 뒤에 상을 붙여서 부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만화나 영화에서 많이 들어본 말이라고 아무 때나 사용하게 되면 진짜 예의가 없는 사람이네 라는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그 라는 뜻의 카레, 그녀 라는 뜻의 카노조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를 가리키는 말로도 사용됩니다. 누가 내 남자친구니? 라고 물어볼 때는요. 다레, 도나타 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일본어에서 무언가를 지시하는 말에는 일정한 체계가 있습니다. 일명 고소아도라고 하는데요.
우리말에 이에 해당하는 자기 자신에게 가까이 있는 것은 코로 시작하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대화하는 상대방에게 가까이 있는 것은 소, 우리말의 그에 해당하겠죠. 나와 상대방의 영역이 아닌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있다 하면 우리말의 저에 해당하는 아로 시작하는 단어를 씁니다. 뭔지 모르겠다 해서 질문을 할 때는요, 도로 시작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이라고 하면 고래, 소래, 아래, 노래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 거기, 저기, 어디 라고 하면요, 고고, 소고, 아소고, 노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명사와 명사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책, 내 책이라고 하면은요, 와타시 라는 단어와 홍 이라는 단어 사이에 조사 노를 넣어 연결하면 됩니다. 내 책, 와타시노 홍. 선생님 차, 센세노 구루마. 일본 맥주, 니혼노 비르. 한국 라면, 칸코쿠노 라멘. 한국에서는 명사와 명사를 연결할 때 조사를 넣는 습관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노를 빼먹기 쉽습니다. 내 머릿속에 지우개 라는 단어를 일본어로 하면 몇 개의 노가 들어갈까요? 네, 그렇죠. 와타시노 아타마노 나카노 게시고무. 私の頭の中の消しゴム. 모두 세 개의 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박효신 노래가 눈꽃이 아니라 눈의 꽃이라고 된 것도 일본어 노래의 원래 제목인 유키노 하나를 그대로 번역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명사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현재와 미래를 나타내는 비과거, 과거로 나누고 그 안에서도 보통체와 정중체, 긍정과 부정으로 나누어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과거의 보통체입니다. 명사 뒤에 바로 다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아, 고양이다! 라고 하면 아, 네코다. 아, 비다, 비가 온다! 라고 하면 아, 아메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정중하게 말하고 싶다면 명사 뒤에 바로 데스를 붙입니다. 선생님입니다. せんせいです. 문장을 조금 늘려볼까요? 나는 선생님입니다. 여기서 는, 은, 히라가나 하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은과 는의 의미를 가진 조사로 사용될 때 히라가나 하라는 글자는 와로 읽습니다. 자, 그럼 나는 선생님입니다 라고 하면은요. 私は先生です. 조금 더 늘려볼까요? 나는 일본어 선생님입니다. 그렇죠? 니혼고라는 단어를 센세 앞에 노로 연결하면 됩니다. 私は日本語の先生です. 그는 학생입니다. 彼は学生です. 그는 한국 학생입니다. 彼は韓国の学生です. 그럼 부정 가볼까요? 보통형은 명사 뒤에 자나이를 붙입니다. 그녀는 학생이 아니야. 彼女は学生じゃない. 이거는 차가 아니야. これは車じゃない. 어때요? 쉽죠? 정중 부정형은요, 아까의 보통형에 그냥 데스만 덧붙이는 거예요. 그녀는 학생이 아닙니다. 彼女は学生じゃないです. 이거는 차가 아니에요. これは車じゃないです. 이렇게요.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은요. 정중체의 ですます체에 까를 붙이면 의문문이 된다는 거예요. 그녀는 학생입니까? 라고 묻고 싶다면 彼女は学生ですか? 이것은 차가 아닙니까? これは車じゃないですか? 라고 하면 됩니다.
이제 과거형 갑니다. 반말처럼 보통의 말을 할 때는요, 명사 뒤에 だった만 붙이면 됩니다. 좀 더 정중하게 말하고 싶다라고 하면 でした만 붙이면 되는데요. 그는 선생님이었어. 彼は先生だった. 정중하게 말하면은요, 彼は先生でした. 하나 더 해볼게요. 야, 어제 서울 날씨 어땠어? 라고 물으면 서울은 비 왔어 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ソウルは雨だった. 정중하게 말하면 ソウルは雨でした. 자, 부정도 해볼게요. 과거 부정형을 보통체로 말할 때는요, 명사 뒤에 じゃなかった만 붙이면 됩니다. 오 년 전에 여기가 학교였니? 라고 물으면 여기는 학교가 아니었어. ここは学校じゃなかった. 정중하게 말하고 싶다면 방금 말한 문장에 です 하나만 붙이면 됩니다. 여기는 학교가 아니었습니다. ここは学校じゃなかったです. 그거 한국 라면이니? 누가 물으면 아유, 그런 줄 알았는데 한국 라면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자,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다면 韓国のラーメンじゃなかった。韓国のラーメンじゃなかったです。 라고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私は学生です. 나는 한국인입니다. 私は韓国人です. 자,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하면요. 처음에 있는 문장의 です 대신 で를 붙이고 두 번째 문장에 있는 私를 빼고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면 됩니다. 私は学生で韓国人です. 예문으로 한 가지만 더 만들어 볼까요? 나는 A형이고 남자친구는 에이비형입니다. 私は A型で彼は 에이비型です.
어때요? 생각보다 할만하지 않나요? 오늘 배운 문형에 여러 가지 단어들을 넣어서 될 수 있는 한 많은 문장들을 만들어 보세요. 그게 오늘의 숙제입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연습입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명사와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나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それじゃ、またね。